샤샤샤. 근데 아니야? 잘 봤습니다.
아, 예, 감사합니다.
네. <laughs> 아니 저희는 뭐 대충 원래 하니까 저희 굉장히 예쁘게 잘 못해요.
예쁘게 <laughs> 나가게. 아, 네네. 잘 보고 있어요. 아, 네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 예, 아, 감사합니다.
잘 보고 있어요, 정말. 보시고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왜? 내가 내년에 살 거야.
아우,
내년 얘기를 하고 있어.
지금 살라고 형?
아니,
아, 나 내년에 살 거야.
사면 사지. 근데 뭐 씨.
뭘 사면 사.
나 내년에 살 거니까.
<laughs>
되게 좋다. 형한테 약간 작아.
야, 아, 지랄하지 마. <laughs> 살 뺄 거야.
약간 작아.
아니 어차피 사놓고 뭐 겨울에 운동 좀 하고 살 좀 빼면 돼. 아, 난 그리고 이거 이상 안 입어.
회색 입어, 회색.
회색이 없을 걸 사이즈. 회색은 사이즈 없죠.
네, 한 사이즈만 남았어요.
응.
아, 저 쿠폰 언제 나와요, 저거?
아, 감사합니다. 죄송합니다. 너무 어질러놔서.
이거 할인 쿠폰 언제 나와요?
근데 사실
아이, 나가서
정확한 건 아닌데 그래도 뭐 연말이나 연초에 좀 많이 해요.
네. 아, 연말이나 연초.
아이 뭐.
뭐 사게?
기다려봐.
아, 사지 마. 내가 사게.
야, 형도 340만 원짜리인데 고민을 좀 하고 사야 될 거 아니야. <laughs>
아니, 내가 살 테니까 사지 마.
잘 봤습니다.
감사합니다.
저 원대표 전화번호가 뭐지? 제가 원래 쓰는 전화기가 있는데 거기에 전화번호가 있는데. 예.
감사합니다.
예.
아, 고생하셨습니다.
예.
들어가세요.
아, 저 ma-1은 진짜 이뻐.
아, 내가 저거 입고 싶어. 비즈빔 저거 뭐야? ma-1은. 아, 비즈 뭐 할인은 언제 해? <laughs> 알겠어. 형도 한 번에 결정을 못 하겠다. 고민 좀 해볼게. <laughs> 고마워. 촬영 잘했어. 어. <laughs> 아, 나 지금 존나 짜증나네.
사 빨리 지금 사야 돼. 안 그러면 400만 원이야.
<laughs> 지랄하네, 씨. 아, 야, 씨박 사버릴까? 그러더라고. 형, 제가 형 할인 많이 해드리잖아요. 근데 비즈빔은 저희가 이게 들어오는 가격도 너무 비싼데다가 지금 저희도 저거는 너무 좋아서 가격을 너무 계속 올려버리니까 더 이상 할 수가 없을 것 같아가지고. 아, 나 이게 씨발 내가 지금 그냥 같으면 사는데 써니한테 욕먹을 것 같아서.
아, 욕 먹지.
영상 나가면 또 금액 다 알 거야.
알지.
근데 내가 겨울옷이 하나도 없긴 없어.
사실 저기 겨울 옷은 아니지.
근데 나야 뭐 차 갖고 다니니까 저 정도면 충분하긴 해, 솔직히.
겨울 옷은 아니긴 한데.
저 뭐 갖고 입고 입다 팔아도 씨발 솔직히 막 이렇게 자기 합리화를 존나 하게 된다니까 <laughs> 사람이.
야, 패딩값 언제 입금할 거냐?
<laughs>
그 형이 사게?
어.
와, 누가 살 것이냐?
형 안 살 거죠? 저 원작이 형 패딩값 입금할게요 지금.
입금해. 내가 살게.
아, 내가 살 거야.
내가 살게.
기다려.
아, 나 산다니까?
기다리라고.
나한테 사. 내가 입다가 팔게.
싫어.
내가 살게. 진짜 살 거야?
나 전화기 어딨지? 되게 따뜻한 거. 저 이거 그냥 주시고 계좌번호.
아니, 알겠습니다.
예. 왜?
샀어요?
샀어.
내가 살게.
아, 저 새끼 일부러 나 사게 만들라고 저러는 거야, 옆에서.
아니야, 진짜 진짜 살라고.
아, <laughs> 뻥치지 마.
아, 진짜로 난 패딩 팔았으니까.
아니, 근데 써니가 뭐라고 할 것 같은데.
누나 걸 빨리 하나 더 사줘요.
뭐라 하면 나한테 팔아.
<laughs>
현금 flex네.
일부러 안 옮겨놓는데 돈도 안 쓰려고 큰 돈. 돈 많이 안 쓰려고 텔레뱅킹으로 해놓거든요. 차라리. 그래서 보냈는데 시간이 걸려.
무리하는 것 같은데? 내 사이즈인데 이거?
후드 입고 작은데 저거.
제 사이즈 같죠?
아, 사고 살 빼게. <laughs> 사야 살을 빼지.
못 빼.
<laughs> 뭔 말이야?
못 빼.
사야 살을 뺄 거 아니야.
입다가 작다고 느껴지면 팔아. 그땐 중고 가격이다.
아, 저 그냥 이거 넣어주세요. 그거 입고 갈게요.
네네네.
<laughs> 날씨가 입기 딱 좋잖아.
그러세요.
왜? 아, 왜? 왜 쳐다보? 왜 그러는 거야?
아, 재수없어.
아니, 우리 어릴 때 하든지 좀 하게.
아, 병신 같아.
마무리하자. 저기 스컬프 진짜 물건 많은 것 같아. 그치? 지금 뭐 웬만한 동기부여 때문에 자켓을 하나 샀는데 이제 자켓을 샀으니까 살을 뺄 겁니다.
왜 끼지?
안 껴. 편해. 자, 여기까지 하자. 오늘은. 가자.
존나 짠하네.
아, 왜?
가자. 저 씨, 돼지 새끼 꼴보기 싫다. 웃는 거 봐, 저 씨.
<laughs> 아, 따뜻하다. <laughs> 마음이. <laughs> 아, 써니 어떡하지? 이거는 정신 못 차린다고 지랄 존나 할 것 같은데.
요즘 뭐 산 것도 없잖아. 사실 ma-1의 이 가격은 이야.
너무 비싸. 내가 뭐 그냥 이런 옷, 나는 뭐 씨발 솔직히 내가 무슨 하이프한 거 못 사겠더라고.
좀 잘 입을 것 같지가 않아. 너는 그래도 그 몇 년 차이지만 네 나이랑 내 나이랑 약간 다른 거야.
아, 그런 것도 있지.
얼마 동안은 그냥 자중해야겠다. 오늘 아침에 좀 짜증났던 게 집에서 나오는데 오늘 또 홍대 촬영이잖아. 뭐 입을 만한 거 없나 꺼내는데 옷이 하나도 없어. 겨울옷 하나도 없어. 나 겨울옷 한 벌도 없어.
알았어요.
그때랑 똑같잖아 지금. 아이맥 살 때랑 지금 똑같은 방식 아니야 지금.
아, 씨발 진짜. 그래갖고 다운 나오고 가죽 다운 입고.
아니 형 그때 아크테릭스 갔을 때 형 나한테 그랬잖아 분명히. 형은 차 갖고 다니니까 이거 있으면 돼. 근데 이 차 갖고 다니면서 입으려고 겨울에. 근데 갑자기 겨울옷 하나도 없어. <laughs>
야, 근데 차 갖고 다니기에 입기에 ma-1 만한 게 없잖아. <laughs>
MA1을 이 가격으로 사는 거는 사실 진짜 힘든 거거든.
근데 내가 봤을 때는 내가 여태까지 수많은 MA1을 봤는데 내가 본 ma-1 중에 제일 잘 만들긴 한 것 같아 이게.
아니 그 잘 만든 걸로 따지면 사실 리맥도 잘 만들고 뭐 버즈도 잘 만드는데
이게 핏이나 이런.
제일 현대적인 우리가 요즘에 패션으로 활용할 수 있는 핏이 왜냐면 그쪽은 밀리터리 베이스 복각 브랜드들이니까 만듦새는 좋은데 핏이 너무 근데 이거는 왜냐면 그건 되게 힘든 거거든.
딱 나오는 게.
이 형이랑 나랑 체형이 완전 다른데 나한테도 핏이 좋고 이 형한테도 핏이 좋다는 건 기본적으로 거의 어지간한 사람들한테 다 핏이 좋다는 거니까.
MA1이라는 옷에 꽂혀본 적이 없는데.
아, 오늘 좀 짜증나네요.
왜 짜증나냐?
내가 사고 싶었어.
<laughs> 치토스 샀잖아.
여기네.
아, 가깝네. 좀 먹을 걸 좀 많이 먹여가지고 저게 확실히 작아지면 내가 갖고 오는 걸로. 나는 후드티 입고 맞을 것 같거든. 근데 저 형은 지금 저 상태로도 꽉 끼기 때문에 돼지 새끼가 욕심을 내네. 열심히 돈 벌겠습니다. 열심히 돈 벌어서 뺏어와야지. 옆에서 네가 얘기 좀 해. 작은 것 같다고. 예전에도 선글라스 작은 것 같다고 계속 얘기했더니 나중에 안 쓰더라고.
뒷담 까고 있었냐? 그건 아니야.
아, 근데 ma-1을 내가 원래 다른 브랜드 거는 입어볼 엄두를 내본 적이 없거든. 내가 뭐 버즈 42도 존나 짧고, 근데 이 품은 존나 덩치가 더 커 보이고 막 이래가지고 사실 뭐 ma-1은 사실 뭐 욕심 내본 적이 없었는데 이거는 실루엣이 되게
원단도 <laughs> 되게 좋아, 원단이.
아, 뭘 어디를 찍으러 갈 때마다 기분이 flex를 하네.
내가 뭐 flex를
아크테릭스 가서 flex하고, 스컬프 가서 flex하고,
해. 야, 씨발. 장난 아니야?
사무실에선 아이맥 flex하고.
원래 옷을 보다가 뭐 살 거.
그만 사, 너네. 그만, 그만. 너네가 자꾸 사갖고 그러는 거 아니야. 그만 사. 어? 그 뭐 세탁기까지 닦아가면서 뭐 옷 입고 싶어? 그만 사. 형 재고 존나 많아. 야, 뭔가 좀 그 뭐야, 그 약간 고급진 느낌 안 드냐?
그만해, 씨발놈아.
이거요?
야, 빈티지가 고급질 수 있냐?
아, 사셨어요?
뭔가 있지 않냐? 야, 내 살다 살다 씨 이렇게 비싼 ma-1은 내 처음 봤는데?
비즈빔?
어.
와.
아니 만들어 입으시지 왜?
아, 아니
못 만들어 이거.
존나 좋아, 좋기는.
아, 그래요?
원래 나도 되게 사고 싶었는데 너무 비싸가지고. 아니 사이즈가 나한테도 되게 좋고 이 형한테도 좋아. 그러니까 옷 실루엣 자체가 조금 현대적인.
형 할인 많이 받았지? 성진이한테.
아,
아니야, 그렇게 많이 안 받았어.
그게
아, 이거
저는 로스코,
왜 좋은지 왜 좋다고 하시는지 모르겠어요.
존나 좋아.
저는 로스코만 있다가 보니까 좋은데요?
원단부터 완전 그 리맥보다도 완전 상.
아.
그냥 들기만 해도 달라. 옷을 이렇게 딱 들기만 해도 달라.
존나 무겁고. 이것도 원래 내가 한 3년 전쯤에 일본 가서 봤어. 근데 와 존나 멋있더라고. 근데 아 씨발 뭐 가격이 뭐 이러니까 그러고 그냥 생각 안 했는데 딱 갔는데 이제 할인을 해주는데 물건이 있으니까 그래서 내가 흔들리는 거야. 이제 막 흔들리다가 야, 형 바로 사지도 않았어. 갔다가 그 앞에 나와서 커피숍에 존나 앉아있는데 개새끼 와가지고 내가 살게 이러는 거야. 그러고 있어봐.
진짜 마지막까지 좀 흔들렸거든. 근데 형이 꼴려한테 오늘 이걸 팔았단 말이야. 그래서 아, 돈 계산 좀 하다가 아,
이 새끼 막 돈을 계산하고 있는 거야 앞에서. 저거 얼마? 막 이러면서.
원탁이 형 일부러 하신 것 같은데?
<laughs> 일부러도 있어. 근데 난 이게 원래 좀 사고 싶었다가 왜냐면 나는 요즘 하이프한 거엔 욕심이 없으니까.
그쵸, 그쵸. 그런 거 사두면 나중에 현타 오잖아요. 아, 이거 내가 그때 왜 사가.
그러니까 계속 오른대 가격이.
아,
지금 받으면 판매가 450이래.
와.
아,
그러니까 자기가 받을 수가 없대 이제는. 그러니까 거기에 내가 또 맛있다.
아,
그럼 내년 되면 씨발 또 나오니까 이거는 매마다 나오니까.
아, 그래요?
합리화하지 마. 합리화하지.
말이 딱 들리니까 아 거기서 또 아 씨발 사도 나중에 팔면 될래나 막 이 생각하고.
합리화하지 말라고. 며칠 전에 아이맥 살 때도 그랬잖아.
합리화 해야 사 새끼야.
아,
합리화 안 하면 안 사죠.
비즈빔은 어떤 사람이 사나 했는데 앞에 계시네.
나도 말로만 듣던 사람이지.
야, 한 번도 안 사봤어. 나 한 8년 전인가 FBT 한 번 딱 사보고.
아, 근데 원래 이 형 존나 비싼 거 많이 샀었어.
나 원래 진짜 존나 샀어 옛날에 형.
근데 이제 오히려 아메카지 쪽을
형 분더샵 가면 그냥 20% 해줬어.
입으면서 그렇게 비싼 걸 안 산 거지.
<laughs> 그냥 20%를 해줬어. 아무거나 사도.
우리 할머니 장례식 때 발망 개팍할 것 같다니까.
<laughs> 존나 샀어 나 진짜. 근데도 이제 결혼하고 마누라 있고 이제 애 있고 또 힘들었던 시간 있고 이러니까 내가 좀 자중을 많이 하려고 하는데 못 참았네 너 씨발. <laughs>
근데 사이즈가 형한테 더 좋아.
여기 사이즈 몇이에요?
나한테는 후드 입고는 못 입어. 옷 사이즈.
제일 큰 거죠?
입어볼래?
이게 제일 큰 걸걸?
입어봐 너.
야, 너는 근데 varsity 너무 큰 거 아니냐?
아, 새끼는 후드 입고도 존나 좋네.
아, 사이즈 좋네.
<laughs>
이게 일반적으로 버즈나 리맥을 사면 만듦새가 이렇긴 하거든?
저 소매 쪽 핏이 좋네.
근데 저 실루엣이
이 새끼 얼굴 빨개졌다. <laughs> 뭐가 지금 땡긴다 지금.
좋잖아.
아,
약간 어깨는 드랍 숄더가 아닌데 소매통이
알겠습니다.
야, 사이즈 좋다.
좋다.
그러니까 이게 그렇더라고요. 밀리터리 베이스 옷들을 입어보면은 작으면 작은 대로 멋있고 크면 또 큰 대로 멋있더라고요.
근데 버즈를 입으면 저런 핏은 10% 부족하고 리맥을 입어도 10%가 부족하고.
예. 아,
그게 뭐냐면 패션으로 활용하는 느낌이 아니고 너무 리얼리티가 있다 보니까.
예. 만든 거,
근데 이거는 실루엣이 요즘 현대적으로 패션으로 활용할 수 있는 핏이니까 만듦새는 좋고.
그러니까
근데 이 돈 주고 무슨 ma-1을 사냐.
사셨잖아요. 사시고 왜 그런 말씀을 하세요?
나는 사고 나서 항상 2시간은 후회한다니까. 나 시카고 사고도 후회했어.
후회할 때 팔어. 후회할 때 다시 팔어 그러면.
손해보진 않을 것 같아서.
아, 그런 약간 투자 개념도 되니까.
에이, 뭐 투자야. 입겠지. 존나 입는데 이제 생산자랑 옷이 어떤 게 땡기냐면 와, 나는 이렇게 못 만들 것 같아. 이런 옷이 땡겨.
아,
우리는 그런 거 좀 있지 않냐? 아, 난 이거 이렇게 절대 못 만들 것 같아.
아, 그러지 말고, 그러지 말고 갖고 있다가 내 FW 때 내가 가죽 공장에서 이거 똑같이 만들어 볼게.
이런 옷이 땡겨. <laughs> 뜯어야 돼, 병신아.
아니, 안 뜯고, 안 뜯고, 안 뜯고 만들어 볼게.
옛날에 리맥 ma-1 뜯어봤잖아.
안 뜯고 만들어 볼게.
짱이다.
뜯으면 어떻게 생겼냐면 딱 이렇게 생긴 솜이 있어. 굳어져 있는 솜. 위에 부직포 같은 원단이 쌓여 있어요.
어, 어.
그래갖고 그게 옷 한 벌로 모양으로 돼 있는 거야.
음,
걔를 그러니까 그거부터 만들어야 돼. <laughs> 그 솜에 부직포 같은 원단이 붙어 있는 거. 이게 그러니까 일본 새끼들 만드는 게 있을 거 아니야.
있지.
그러니까 광목이 한 장이 솜을 싸고 있어.
아니, 뭐 그런 식으로 해도 되고, 사실 아니면 뭐 그냥 아예 울로 만들어도 돼. 어, 울 좀 두꺼운 걸로 아예 저렇게만 띄어가지고 떼갖고 만들어도 돼.
아, 핏을. 아, 난 MA1에 딱 그 MA1에 그게 있어야 되는데. 거기서 포기했어. 그거 어디서 만들어? 그 솜 압축은 누가 시켜줘?
그 원 자재만 구할 수 있으면 되거든.
이봐. 원자재만 구할 수 있는데 걔를 MA1을 제일 잘 만드는 방식은 걔를 중요한 게 안감이든 겉감이든 붙이면 안 되는 거야. 가운데 떠 있어야 되고 봉제 부분에서 얘가 하나의 옷처럼 연결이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얘도 한 벌의 옷인 거야. 그 안에 솜도.
겉감
그래야 MA1이 이렇게 떨어져 있는 거라고, 겉감이. 그래서 겉감은 이렇게 떨어지는 것처럼 보이고 안은 잡혀있고 이
잡혀있고.
이게 안감도 떨어져 있어.
느낌이 나야 된다고. 그걸 못 한다고. 안감도 떨어져 있잖아.
이게 가운데 떠 있는 거야 이게.
떠 있잖아 지금. 이 안에 그 본딩이 아무 쪽으로도 확보가 안 돼 있다는, 안 붙어 있다는 얘기거든. 근데 그게 그러니까 못하니까 애들이 ma-1 입은 거 보면 뚱뚱하니 이렇게 나온 거야. 그게 어느 쪽으로 붙어 있어 버리니까. 근데 그게 떨어뜨려 작업하는 게 힘들다고. 있을 거라고 내 사이즈가 있을 거란 생각도 안 못했고 나는.
내 사이즈인데 왜 형 사이즈라고 그래?
나도 맞잖아. 왜 이게 네 사이즈야? 네 옷이 아닌데.
난 후드티 입고도 맞겠는데?
<laughs> 미친 새끼야.
내가 볼때 내 사이즈인데.
아니 그러니까 형이 뭐 사놓고 살 빼려고.
턱이나.
가자. 130만 원짜리 차 타고. <laughs> 고장나면 강변북로에 버리고 가버릴 거야.
혼자가 잠바 벗고.